대만 TSMC가 미국 애리조나주에서 건설하는 반도체 파운드리 공장이 인력난으로 사업 일정에 차질을 빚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가뜩이나 미국 실업률이 낮아 근로자를 구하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인텔 신공장과 거리마저 가까워 인력난이 가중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대만 본사에서 인력을 고용 육성해 애리조나로 보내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지만 미국 내 반도체 업계의 근본적 인력난 해소에는 한계가 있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6일 니케이 아시아는 TSMC가 애리조나 공장의 반도체 장비를 반입하는 시기를 오는 9월에서 내년 초로 미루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TSMC의 애리조나 공장은 대만이 미국과 반도체 동맹을 결성하기 위해 지난해 착공한 곳으로 2024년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고 사업 비용은 120억 달러에 달합니다. TSMC 신공장 건설 일정이 차질을 빚는 1차적인 이유는 현지 건설 근로자의 확보에 애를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애리조나주의 여름 평균 기온은 38도로 높아 야외 근무 노동자를 구하기 어려운 상황인데다 미국의 실업률이 역대 최저치였던 2020년 2월에 근접한 3.6%로 낮은 것도 구인난을 가중시켰습니다. 미국 경제매체 월스트리트저널이 시카고대 여론연구센터와 함께 지난달 9에서 17일 구직 환경에 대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응답자 3명 중 2명꼴로 새 직장을 찾기가 다소 또는 매우 쉬워졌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1977년 관련 설문을 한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이처럼 구직이 쉬운 상황에서 건설 근로자를 늘리는 것은 더 어려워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게다가 반도체 기술 인력 확보는 더 심각한 상황인데요. 미국에서 반도체 회사들은 실리콘밸리의 IT 기업들에 비해 인기가 적어 기술 인재 유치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니케이 아시아는 미국 반도체 업체들이 오랫동안 아시아의 위탁 생산을 맡겨온 탓에 반도체 엔지니어 수도 적은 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인접한 지역에 있는 인텔과의 인력 쟁탈전에서도 열세에 놓였습니다. 지난해 파운드리 시장에 재진출한 인텔은 TSMC 애리조나 공장에서 불과 80km 떨어진 곳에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인텔은 1980년부터 애리조나에서 사업 기반을 닦아온 데다 지역 대학인 애리조나 주립대와 관계가 긴밀해 이공계 인력 유치에 유리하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따라 TSMC는 지역 대학들을 순회하며 자구책 마련에 나서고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애리조나주가 아닌 기존 반도체 공장을 운영하던 텍사스주에 신규 투자를 결정하면서 TSMC와 인텔보다는 인력 수급 상황이 비교적 낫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처럼 경쟁사인 TSMC가 인력 수급에 차질을 빚고 있어 삼성의 반사적인 이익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